안녕하세요. 너랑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이전에 환자가 오면 환자한테 지지치료나 통찰치료 둘 중에 하나를 대부분 전략을 정해야 된다. 그런데 이 환자한테 통찰치료를 할까, 이 환자한테는 지지치료가 맞을까를 결정하는 것도 어렵습니다만, 내가 의사로서 혹은 상담자로서 통찰치료를 하기에 적절한 사람인가, 지지치료를 하기에 적절한 사람인가, 가장 이상적으로는 환자의 근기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통찰치료도 하고 어떤 때는 지지치료도 해야 되지만 주종목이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의 기질이나 성격, 또 품성이나 공부한 바에 따라서 통찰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도 있고 또 지지를 한- 해서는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게 궁금하네요.
어렵죠.
상담자 가운데 내가 통찰 치료에 더 적합화된 사람인지 지지치료에 더 적합화된 상담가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통찰치료의 그 indication이 되는 거는 자기를 자기가 객관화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 해야 돼.
네, 네.
자기를 객관화시켜서 어, 볼 수 있는 사람.
객관화. 네.
그러면 이제 내가 레지던트 할 때 그런 생각을 했어. 그렇다면 치료받으러 올 필요가 뭐 있어? 그 자체가 벌써 건강한 건데.
음흠. 그렇지요. 예.
그랬더니 이제 내가 레지던트 마칠 때쯤 돼서 이제 터득한 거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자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한번 해결해 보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도전을 하는 거예요.
음흠. 네.
이제 그게 말하자면 수도승처럼 말이지.
네.
어. 그리고 화두를 잡고 뭐 수행을 한다든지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네.
지지치료는 다소 의존적인 사람이라 해야 돼.
음흠. 네.
어. 하나가 아프면 지가 이거 왜 아픈가 생각은 안 하고 덮어놓고 물어요. 이성훈 선생님 이거 왜 그래요?
네, 네, 네.
이성훈 선생님 머리가 아픈데 이거 왜 그래요?
음, 네.
어. 그런 걸 이제 원하는 거거든.
네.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대체로 이렇게 어, 구분을 하는데 하다가 보면 내 구분이 틀릴 때가 있어요.
구분을 할 수 있군요. 네. 그렇겠군요.
내가 잘못 본 게 있죠.
네.
그럴 땐 바꿔야 돼.
음흠.
바꾸는데 통찰 치료를 하다가 지지치료로 바꾸는 거는 쉬워요.
네.
그러나 지지치료를 하던 사람을 통찰 치료로는 못 바꿔.
아.
음. 그건 원래 의존적인 사람이고 자기를 객관화하는 능력이 없어서 발표하는 건데, 객관화하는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 계속 객관화해라 한다고 그게 되겠어요?
네, 네. 음. 네네네. 어허.
그래서 이제 통찰 치료를 하다가 지지로 바꾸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
네네.
그런데 이제 지지는 통찰로 전환하기가 참 어려워.
네. 그러네요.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찾아온 내담자나 환자 중에 이 사람이 얼마나 의존적인가, 그다음에 자기 객관화가 지금 얼마나 돼 있는가를 보고 통찰로 가야 될지 지지로 가야 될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네요. 그리고 통찰하는 사람 중에서도 아차, 이건 내가 좀 약간 의존성이 있는데 너무 자기 객관화만 바라봤구나 해서 지지로 넘어갈 수는 있는 건데, 근데 제가 처음에 질문 드렸던 것처럼 의사인 자신이 통찰 치료를 하기에 적절한 사람인지, 지지 치료를 하기에 적절한 사람인지, 이런 것도 있을까요?
음. 그거는 두 가지가 다 치료자한테는 있어야 돼.
있어야 한다.
음, 있어야 돼.
네, 있어야 한다. 음.
어느 하나만 가지고는 힘들어요. 음.
예.
어느 하나만 가지고 힘든다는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내가 그 연세대에 있을 때 그 <clears throat> 중학생이 하나 입원을 했어요.
네. 어, 중학생이요?
음.
네.
그 중학생 가만히 내가 인터뷰를 해보니까 체육 시간에 체육 선생님이 체육복을 갈아입고 오라고 그랬는데 체육복을 안 가져가가지고 그냥 왔어. 그 다른 사람들 다, 다 체육복을 입고 있는데 혼자 그래 있으니까 선생님 눈에는 이게 반항한다, 뭐 그렇게 생각돼가지고 이제 교무실로 끌고 가가지고 뭐 매를 든다든지 말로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그 선생님도 방법이 좀 그래.
예, 낭패네요. 아이고. 어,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면도칼을 가지고 <laughs> 옷을 이렇게 꺼버렸어.
예. 아, 입고 있는 옷을요.
입고 있는 옷을.
어휴,
화가 나서 그렇겠지.
너무했네. 요즘은 상상도 못할 일을. 예.
상상도 못할 일이지.
네.
그러니까 애가 의식을 잃고 졸도를 해버렸어.
그랬겠어요. 어우.
얼마나 겁이 나니까 졸도를 하겠어. 그러니까 이제 의식을 잃고 경련을 일으키면 보통 간질이잖아요.
예.
요새는 이제 그 뇌전증이라고 그러는데, 예, 간질이란 말이에요.
네네네. 뇌전증. 네.
그리고 부모가 가만히 있을 이유가 있나?
네.
예, 간질이라고 이제 그 선생님이 칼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 발병을 했다.
네네네. 아,
그래가지고 변호사를 이제 그 모시고 그 재판을 한 거예요.
네.
고소를 했어.
음흠.
근데 그, 그분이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드려도 좋겠는데, 인권 변호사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대 인권 변호사.
네.
음. 그 이름은 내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는데, 일 세대 인권 변호사야.
네네네. 네. 네.
그 그분이 날 찾아오셨더라고. 그렇게 변호사를 맡았으니까 환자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네.
그래서 나하고 대화, 대화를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말이지. 아, 이 사람한테는 어떤 얘기를 해도 안 되겠구나. 내가 느꼈어.
아, 어, 네.
그게 뭐냐 하면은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인권이야.
에, 음.
어. 그래가지고 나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 뻔한 건 아닙니까? 이래.
예.
그래서 뭐가 뻔합니까? 그- 그거 박정희 독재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하.
이러는 거야.
야.
그 예를 들면 애가 선생님한테 꾸지람 들어가지고 졸도한 게 박정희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이제 그 사람은 인권이니까, 어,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독재를 하니까 그 영향으로 그렇다.
오로지 인권. 음.
이제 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음, 예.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네.
정신치료나 상담자가 그런 공식처럼 딱 돼 있다면 치료자로서는 그게 부적절한 거야.
네. 음흠. 네. 부적절한 사람. 네. 그러니까 적어도 당근과 채찍을 다 가지고 있어야지 채찍만 가지고 당근이 필요한 사람한테 휘둘러도 안 되고 당근만 가지고 채찍이 필요한 사람한테 당근만 줘도 안 되니까.
그렇지. 어, 그, 그, 그런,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을 이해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요?
그러니까 이제 상담에서도 그런 순서가 있지만은 소위 이제 초회 면담이라는 게 있잖아.
초기 면접.
어, 초기 면담, 이니셜 인터뷰를 영어로는.
예. 예. 음흠. 예.
근데 이제 초회 면담이라고 해놓으니까 이제 레지던트들이 이해하기를 한 번만 면담을 하는 건 줄 아는 거야.
네.
그게 아니에요.
음흠.
내가 이 환자의 역동적인 것이 무언가를 알 때까지
아하.
면담하는 게 초회 면담이에요.
네. 이게 초가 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
그게 시, 그렇지. 초고라는 게 한 번만 면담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 환자를 이해를 해야 통찰인지 지지인지 판단할 거 아니야.
아, 네. 그러네요. 네, 네.
그 판단을 할 수 있을 때까지 면담을 해야 돼.
초기가 삼 회가 될 수도 있고 오 회가 될 수도 있는, 오, 그렇군요.
그렇게 사회고, 그렇지. 어.
이것도 전혀 새로운, 저도 초기 그러면 그냥 한 번 단회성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네, 참,
한 번, 그렇지. 그렇게 알아가지고 시작을 해도 틀릴 때가 있다, 그 말이야.
아, 네.
근데 초회 그런다고 한 번 들고 척보에 알았습니다.
음흠.
이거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laughs> 네. 저도 이제 궁금한 게 풀렸네요.
음,
내담자, 환자는 지지와 통찰을 나눌 수 있을지언정 치료자와 의사는, 상담자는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을 때 비로소 상담자, 치료자, 정신과 의사라고 불려질 자격이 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네, 이 말씀은 참 새겨들어야 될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자, 무릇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은 하나의 무기만 가진 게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필살기, 무기들을 갖춰야 되고, 갖추지 못했다면 난 이런 사람이야 하고 도망갈 게 아니라 그것을 갖추기 위해서 피나는 연습을 하고 연마를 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른 사람을 정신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이다 하는 말씀으로 오늘 너랑 나랑의 귀한 가르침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렇지. 음, 음.
저는 지금까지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